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게임은 링토스 세계여행이고요. 네, 일단은 일단 다 하트 보내주고, 예, 일단 아무튼, 예, 할 말도 없으니까 바로 진행합시다. 예, 프랑스의 칸, 예, 어딘지 모르지만, 근데 이런 데가 진짜 있나요? 아, 이거, 예, 예, 빨간 링을 이렇게 넣으시면 클리어. 그리고 별 2개. 예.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이거는 그래도 해본 기억이 있긴 한데. 네, 다음. 네, 38스테이지. 네, 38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Excuse me, sir.
뭐, 코트 다시 뭐? 아무튼 그렇게 적혀 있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된. 뭐야, 잠깐. 아, 이게, 아, 안 돼. 네, 깨긴 깼네요. 아, 깨기만 했네요. 아, 참. 예, 깨기만 했네요. 아. 네, 다음. 네, 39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근데 왜 <laughs> 말이 없어지죠? 예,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참. 아니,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단 파란 링에 넣어서, 예, 파란 링에 넣어서 이 막대기를 치우면 빨간 링이 떨어지고, 빨간 링으로, 예, 이걸 치우면 이게 없어지면서 공을 넣을 수 있는 방식이 되는데, 예, 될지 모르겠네요. 예, 되긴 하네요. 클리어! 근데 참. 아, 이게 또 별 3개로 클리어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계속 하나로만 딱 클리어하고 있고.
네, 40스테이지. 네, 일단 뭐 코스튬 하나 더 입수하고요. 예, 다음 지역으로 넘어갑시다. 이번 거는 돌려. 일단 뭐 그냥 전 클리어만 하니까, 예, 그냥 느긋하게 합시다. 천천히. 예, 한 두 바퀴만 돌리면 뭐, 예, 그냥 뭐 두 바퀴만 돌리면 되니까요. 되니까 뭐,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선 또 별 한 개를 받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40스테이지. 예, 40스테이지까지, 예, 40스테이지까지 클리어했고요. 예, 그 다음으로 41스테이지. 근데 계속 하다 별 하나 깨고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일단은 빨간색 고리 먼저 없애주고, 그 다음에 하얀색 고리를 없애준 다음에 아마 이게 말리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나? 네, 점점 말리죠. 이렇게, 예, 게임 말리고, 예, 아, 시간! 아니, 또 왜 이렇게 말려? 아, 진짜. 아, 연자가 심했네. 아, 나. 예, 일단 클리어했습니다. 예, 별 세 개는 여전히 못 받고요. 예. 근데 방금 전에 저는 그거 좀 약간 말린 다음에 다시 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가지고. 그리고 또 그 하얀색 그거 막대기를 못 봐가지고, 예. 예, 일단 그렇고요. 뭐야 이거. 여러분은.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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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왜 이래. 예, 안 걸리겠네요. 아, 진짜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예, 그냥 빨리 깨는 건 그냥 <laughs> 힘들다고 보면 되고, 그냥 차근차근히 다 넣어주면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긴 같습니다. 예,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응? 되나? 자, 근데 이거 될까요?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아니, 나 빨간 링 두 개를 넣은 것 같은데 왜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니? 예, 다시 해야겠네요. 근데 이게 링이 많으니까 뭐 렉이? 예, 세 개가 있는 데가 네, 여기죠. 정밀한 컨트롤로 넣어주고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넣어줍니다. 오케이, 됐어. 네, 빨간 거 먼저 제거해주면 빨간 링들이 다 없어지죠. 네, 렉이 줄어듭니다. 네, 렉을 줄이고 나서 좀 되라. 야야, 일단은 네, 다시. 어후, 야, 이거 처음 할 때도 이거 진짜 어렵게 깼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네, 그래도 하다 보면 된다고 한번 막대 하나는 쉽게 클리어. 그 다음에 오케이, 됐어. 네, 그 다음에 일단 막대기 하나 끼워 넣고, 그 다음에 하나 됐다. 됐다. 아우, 렉 진짜, 아, 렉. 네, 클리어. 아, 네, 그래도 별 두 개 받네요. 네, 공 하나 튀겨주고 다음 여행지로 넘어갑시다. 네, 다음 43 스테이지. 야, 그래도 하트가 좀 많이 나와서 예, 이번에 진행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마일리지 샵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의상이 해제됐고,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아, 예, 먼저 예, 녹색 링을 넣고 나면 예, 별 3개는 그린 것 같네요. 별 3개는 안 될 것 같고, 예, 녹색 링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별 2개. 예.
네, 일단 뭐 게임 깼으니까 된 거고, 예, 다음 여행지로 넘어갑니다. 44스테이지. 어우야, 튕기는 줄 알았네. 아, 이거 튕기면 또 편집해야 돼서 좀 그래요 그냥. 네, 44. 여기는 예, 수서상. 이거 한 줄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예, 이거 예, 섬세한 컨트롤로 잘 집어넣어줍니다.
Excellent. Awesome.
오, 드디어 삼성. 예, 별 3개. 예, 그리고 또 20원짜리 그냥 하나 주지, 이거 뭐. 예, 왜 이렇게 굴을 잡고서 이렇게 많이 주는지 모르겠네요. 예, 다음 여행지로 넘어갑니다. 어우, 야, 근데 이게, 네, 근데 이거, 예, 이 게임을 하다 보면 그렇게까지 할 말이 없네요, 이게. 그냥 뭐 퍼즐 푸는 게임이다 보니까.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예, 클리어하고 끝내도록 하고요. 아, 이거. 네, 이게 아마 펴지는 걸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쫙! 그 다음 직구로 딱 꽂아 넣어주시면 이렇게 클리어. 예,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되고요. 예, 이렇게 됩니다. 네, 그렇다고요, 그냥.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laughs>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예, 그럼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